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배우 전지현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지현 씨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전지현 씨의 본명은 왕지현으로 올해 삼십구 세이며 구십칠 년 패션 잡지인 에꼴의 표지 모델로 발탁되어 구십팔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인 내 마음을 뺏어봐에 출연해 배우로 데뷔를 했습니다. 이후에 화이트 발렌타인, 해피투게더, 시월에 엽기적인 그녀, 도둑들, 베를린, 별에서 온 그대, 암살, 푸른 바다의 전설 등 영화 및 드라마에서 크게 활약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말 대표 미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연기도 굉장히 잘하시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전해드릴 소식은요, 약 사 년 만에 컴백으로 전지현 씨가 넷플릭스 드라마인 킹덤 시즌투에 특별 출연을 한다고 전해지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앞서 드라마 킹덤 시즌원은 지난 일월 이십오일에 방영해 죽었던 왕이 되살아나자 반역자로 몰린 왕세자가 향한 조선의 끝, 그곳에서 굶주린 끝에 괴물이 되어버린 이들의 비밀을 파헤치며 시작되는 미스터리 스릴러를 다룬 드라마로 배우 배두나씨와 류승룡씨, 주지훈씨, 허준호씨, 김성규씨, 진선규씨, 김혜준 등이 출연해 해외 시청자들에게 높은 인기를 끌었고 해외 쇼핑몰을 통해 조선의 한복과 낫, 갓 등이 판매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전지현 씨의 소속사인 문화창고 측은 전지현이 킹덤 시즌투 촬영에 참여했다라고 밝혔으며 시즌쓰리 합류 가능성에 대해서는 확정된 것은 없다. 제작이 확정되고 제안이 들어온다면 열어놓고 생각할 예정이라고 입장을 덧붙였습니다. 전지현 씨는 에스비에스 드라마인 푸른 바다의 전설 이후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에 둘째 아들을 출산해 육아휴직을 보내고 약 사 년 만에 컴백이라고 하는데요. 킹덤투는 역병으로 뒤덮인 조선, 피해의 근원을 찾아 다시 궁으로 돌아간 왕세자 창이 궁 안에 번진 또 다른 음모와 비밀을 파헤쳐가는 미스터리 스릴러를 다룬 드라마라고 합니다. 이어 전지현 씨의 촬영은 촬영 분량이 추가 촬영할 정도로 비밀리에 준비되었으며 킹덤투의 엔딩을 전지현 씨가 장식을 한다고 하는데요. 또한 킹덤쓰리에 전지현 씨의 출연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제의가 들어간다면 가능성을 열어놓고 생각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말이 되겠죠. 이를 접한 대중들은 와, 전지현 나온 데서 방금 킹덤 역주행 다함, 킹덤 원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킹덤 투 계속 보고 있는데 전지현 씨가 나와서 매우 팬으로서 좋았어요. 킹덤 쓰리가 나온다면 전지현 씨가 또 나올 수도 있다니 정말 기쁩니다. 삼월까지 못 빠지겠다. 얼른 보고 싶어요. 재밌게 만들어주세요. 열심히 기다리고 있을게요. 등 아주 다양한 반응을 많이 보였습니다. 저는 전지현 씨의 마지막 드라마는 별에서 온 그대라는 드라마를 이제 마지막으로 봤었는데요. 어, 이번에 킹덤에 출연을 한다고 하니까 한번 봐야겠네요. 한편 전지현 씨가 특별 출연하는 킹덤 투는 오는 이천이십 년 삼월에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배우 전지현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아참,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